반갑습니다. 저희 손님 여러분들 사파리까지 왔는데 그냥 출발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외치고 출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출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차, 제 소개를 깜빡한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사파리 세계로 안내할 캡틴 임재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파리 버스 한 가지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저희 사파리 버스 좌석에는 따로 안전벨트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동물 친구들 갑자기 어디서 툭 하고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에 꼭꼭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는 백호 친구인데요. 이 게이트 먼저 열면 백호 친구 먼저 만나볼게요. 저희가 첫 번째 만날 친구는 전설 속의 동물이라 불리죠. 백호 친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백호 만나기 전에 특징 먼저 말씀드리려고 해요. 백호의 특징으로 말씀드리자면 털이 하얀색을 가지고 있으며 자세히 보시면 검은색 줄무늬가 아니라 초콜릿색 줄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두 눈이 파란색인 게 특징이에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나타납니다. 저 친구의 이름은 유비와 장비라고 합니다. 근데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백호 친구들은 호랑이과 동물로서 단독 생활하는 친구인데요. 근데 저 친구들 둘이 같이 있죠. 네, 저들의 관계는 바로 커플이 아니라 쌍둥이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유비 장비 친구였습니다. 유비 장비 친구 만나봤고요. 이번에는 다른 백호 친구 한번 만나볼게요. 오른쪽에 신비 친구 낮잠을 자고 있네요. 저 친구들 고양이과 동물로서 낮잠을 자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아래에는 소망이 친구 있네요. 굉장히 하얘서 백호 친구들 중에서도 킹카라고 불리고 있는 친구예요. 저희 위쪽에 신비 친구 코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코 보이시나요? 저 조금 거무락하죠. 거무스름한 색이에요. 근데 아래에 있는 소망이 보시면 코가 굉장히 핑크색인 게 특징입니다. 보이시나요? 저희 백호 친구들은요, 나이가 어릴수록 발바닥과 코가 핑크색인 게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신비 친구는 조금 나이가 있는 친구겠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신비 친구는 85세가량의 할머니 친구였어요. 이렇게 나이가 조금 많은 신비 친구와 조금 어린 소망이 친구, 그리고 왼쪽에서 자고 있는 또 화이트 친구예요. 저 친구도 낮잠을 자고 있네요. 저 친구도 코가 핑크색인 걸 보니 조금 어린 친구 같아요.
이렇게 백호 친구들 만나봤어요. 네, 이번에는 사자 친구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사자하면 혹시 무슨 영화 생각나시나요? 네, 라이온킹 맞습니다. 바로 심바의 모티브가 됐던 친구죠. 라이온킹의 사자 친구들 한번 만나볼게요. 저희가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에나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실제로 이름이 에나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hi라고 인사해주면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바로 에나 친구 바로 만나볼게요. 대원분들의 오른쪽에서 서서히 나타납니다. 에나 친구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저 친구 hi 에나 친구죠. 보이시나요? 제 돌아다니는 친구. 네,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근데 굉장히 귀여운 것과는 반전 매력으로 저 친구들은 동물의 뼈까지 씹어먹을 수 있는 튼튼한 턱을 가지고 있으며 썩은 고기까지 먹을 수 있는 튼튼한 장을 가지고 있어요. 소화 능력이 굉장하죠. 저 친구들, 저 아래쪽에 왼쪽에 보이시는 친구가 조금 작죠? 저 친구 이름이 하이고요. 제 오른쪽에는 암컷 친구 에나 친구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암컷 친구가 수컷 친구보다 큰데요. 그래서 하이에나는 모계 중심 사회로 이루어졌어요. 모계 중심 사회라는 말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암컷이 대장이라는 소리인데요. 저희 집도 암컷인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대원 여러분들 엄마 말 잘 들어야겠죠? 그래야지 에버랜드 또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사자 친구 이번에 만나보겠습니다. 대원분들의 왼쪽에서 나타납니다. 사자 친구 굉장히 가까이 있죠? 보이시나요? 네, 왼쪽에서 사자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사자 친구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사자 친구는 암컷과 수컷의 구분이 굉장히 확실하다는 건데요. 수컷에게만 저렇게 목 주위에 갈기라는 역할이 있습니다. 갈기 보이시나요? 굉장히 멋있죠? 근데 갈기 외적으로만 멋있는 게 아니라 역할도 있다고 해요. 저 갈기는 다른 야생동물과부터의 싸움으로부터 목의 치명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렇게 갈기가 자라고 있다고 해요. 알고 보니까 조금 더 갈기가 멋있는 것 같지 않나요? 수컷 친구, 암컷 친구 만나봤고요. 오른쪽에도 사자 친구들 등장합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멋있죠?
이 사자 친구보다 더 멋있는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바로 오른쪽에서 백사자 친구 나타납니다. 보이시나요? 백사자 정말 귀중한 친구들이에요. 저 백사자는 1000만 분의 1 확률로 태어나고요. 전 세계에 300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오직 에버랜드가 서울랜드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 그중 한 곳인 에버랜드에 있습니다. 혹시 로스트밸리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보셨나요? 네, 로스트밸리 보시면 타워의 벽화 혹시 보신 분 있으신가요? 그 타워의 벽화의 모티브가 됐던 친구가 저 앞쪽에 있는 수컷 친구 도토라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 보시면 눈이 골드 아이 색상이어서 타워의 벽화에도 눈이 골드색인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설 속에 따르면 저희는 백사자의 눈을 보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소원이 있어요. 그래서 안 믿고 안 비는 것보다 안 믿고 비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소원 하나 빌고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소원! 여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아, 너무 외로워요. 이렇게 사자 친구 한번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왼쪽에 굉장히 많죠? 사자 친구 왼쪽에 굉장히 많죠? 저 왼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친구 보이시나요? 오른쪽에 있는 수컷 사자가 바로 저기 오른쪽에 제가 설명해드릴 친구보다 저 친구가 2인자 사자예요. 그래서 1인자의 대장을 노리고 있는 친구입니다. 저 친구 이름은 다옴이라고 해요. 다옴이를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코 쪽 자세히 보시면 코에 점이 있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네, 코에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인자인 다옴 친구 만나봤고요. 그럼 이번엔 대장 친구 한번 만나봐야겠죠. 대장 친구 오른쪽에서 나타납니다. 저기가 사자들의 명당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쪽에는 오직 서열 1위인 애니카 친구밖에 앉을 수 없습니다. 저 오른쪽에서 낮잠 자고 있는 친구 보이시나요? 바위 위에? 네, 저 친구가 바로 사자들의 대장 애니카라는 친구입니다. 저 친구 보시면 일단 체격부터 달라요. 갈기도 굉장히 진하고요. 저 친구가 서열 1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체격이 크고 힘이 굉장히 세서입니다. 또 제가 명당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저 자리가 명당인 이유가 앞에 로스트밸리 보이시죠? 바로 저거 보고 아이 쇼핑할 수 있는 굉장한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스트밸리에서 아이 쇼핑하기 때문에 굉장히 명당 자리죠. 또 여기서 그 스페셜 투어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먹이를 굉장히 많이 줘서 저기가 명당 자리라고 불리고 있어요. 이렇게 라이온킹의 심바의 모티브가 됐던 사자 친구들 만나봤고요. 이번에는 사자와 굉장히 비슷한 동물이죠. 누구 있죠? 굉장히 더 멋있는 친구들이에요. 네, 호랑이 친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심심하신 것 같아서 제가 마법을 부려볼게요. 열립니다. 하나, 둘, 셋. 와, 제가 문을 조절할 수 있어요. 굉장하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호랑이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호랑이 중에서 제가 먼저 저희 버스를 반겨주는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아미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대원분들의 왼쪽에서 나타납니다. 아미 친구 보이시나요? 저 친구는 암컷 친구여서 조금 체격이 작은 친구예요. 자, 아미라는 친구는 저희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친구여서 이렇게 사파리 버스가 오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친구입니다. 아미야, 반가웠어. 이렇게 조금 암컷 친구 아미 만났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친구 만나봐야겠죠? 호랑이 대장 친구 만나보러 가볼게요. 네, 또 잠을 자고 있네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나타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인 친구가 머리가 조금 더 크죠? 네, 저 친구가 바로 호랑이의 대장 은호라는 친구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네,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이브라고 해요. 저 은호 친구의 여동생이에요. 이브 친구라고 불립니다. 저 친구는 굉장한 친구인데요. 저 친구는 인도와 같이 따뜻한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색이 진하고 털이 짧은 게 특징입니다. 또 저 친구도 자고 있는데 24시간 중에 18시간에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고양이 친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고양이 깜짝 놀래키면 점프하잖아요. 얼마 못 뛰는데 저 호랑이 친구들은 깜짝 놀래키면 3m나 뜁니다. 그래서 이 사파리 버스를 그냥 점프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굉장한 친구죠. 놀래기 전에 이번에 벵갈 호랑이보다 더 멋있는 친구 한국 호랑이. 또 저희 동화 많이 보셨죠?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의 모티브가 됐던 친구 한국 호랑이 대원분들은 오른쪽에서 나타납니다. 보이시나요? 더 멋있죠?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친구가 제 오른쪽 끝에 있는 친구예요. 저 친구가 소심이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저 친구는 1년 365일 저 자세 저 자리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소심이라고 불리는 친구예요. 그리고 저기 가장 가까이서 보이시는 가운데에 저렇게 저희 뚫어져라 보고 있는 친구 있죠? 저 친구가 바로 한국 호랑이 대장 대안이라고 합니다. 얼굴도 굉장히 크죠? 이번에는 벵갈 호랑이와 한국 호랑이의 차이점을 좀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조금 구별하기 어렵잖아요. 벵갈 호랑이는 따뜻한 지역에서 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한국 호랑이는 시베리아와 백두산과 같은 추운 지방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털이 길고 지방층이 굉장히 두꺼운 게 특징입니다. 지방이 두껍기 때문에 벵갈호랑이보다 다 자라면 1.5배 정도 큽니다. 또 자세히 보시면 한국 호랑이는 뒷발보다 앞발이 더 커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서 자세가 잘 안 보이는데 뒷발보다 앞발이 더 큰 친구입니다. 그래서 앞발이 더 큰데 저 친구도 앞발이 큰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저런 낙엽으로부터 걸음 소리가 안 나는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신기하죠? 저 호랑이 단독 생활을 한다고 했는데 저 친구들 걸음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초식동물을 사냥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서 저 친구들의 별명은 그림자 사냥꾼이라고 불립니다. 그림자 사냥꾼 별명도 멋있는데 얼굴까지 멋있어요. 한국의 원빈 같은 존재예요. 이렇게 멋있는 한국 호랑이까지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조금 귀여운 친구들 만나봐야겠죠. 귀여운 친구들 누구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곰 친구들 맞습니다. 귀여운 곰 친구들 이번에 만나보러 가볼게요. 혹시 대원분들 중에서 사파리 자주 오셨다면 여기에 원래 수리부엉이와 대머리 독수리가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 지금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서 이사로 갔어요. 제 롤모델이에요. 저도 돈 많이 벌어서 이사 가고 싶어요. 저 벌써부터 살짝 보이는 친구 보이시나요? 네, 저 친구가 불곰 친구입니다. 굉장히 크죠? 네, 불곰 친구들보다 조금 체구가 많이 작은 친구들 먼저 만나보러 가볼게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반달 가슴곰 친구 나타납니다. 저 친구 흑돼지 아니에요. 정말 곰 친구들 맞습니다. 흑돼지라고 많이 오해하시는 분 있는데 정말 반달 가슴곰 맞습니다. 저 친구는 가슴에 반달 모양의 털이 자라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천연기념물 제329호로 등록되어 있고요. 저희 한국에서는 지리산과 같은 산에 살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 친구들 제 유년 시절과 함께했던 곰돌이 푸 아시나요? 네, 곰돌이 푸의 모티브가 됐던 친구들이 저 반달 가슴곰 친구입니다. 저 친구 앞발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나무 타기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꿀 같은 것도 금방 따먹을 수 있어요. 꿀 같은 거 따먹다가 벌한테 찔리면 어때요? 아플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 친구들 가죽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벌들이 아무리 쏘여도 소용이 없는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친구 만나봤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진짜 곰 친구들 만나보러 갈게요. 살짝 만났지만 이번에 더 큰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귀엽죠, 되게. 대원분들의 왼쪽에서 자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쪽에서도 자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저 친구들 근데 조금 사람과 같은 비슷한 자세로 자고 있지 않나요? 네, 사람과 같이 비슷한 자세로 자고 있습니다. 저 친구들 저런 자세로 잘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쟤는 저기 어디 가만히 있네?
저 친구들은 사람과 비슷한 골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저 앞에 있는 애는? 길가에서
그래서 저렇게 저희 사람과 비슷한 자세로 자고 있답니다. 저 오른쪽에는 비너스 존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나와.
바로 암컷 친구들만 있는 곳이죠. 이렇게 수컷 친구들과 암컷 친구를 같이 풀어놓으면 수컷 친구들이 시기 질투하기 때문에 이렇게 암컷 친구들만 따로 모아놨어요.
안 가.
우리 이 친구가 마농이란 친구인데요. 보이시나요? 이 친구는 조금 작은 친구예요. 아까 만났던 보다 조금 작은 친구인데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바로 얼굴이 조금 소둔 게 특징이에요.
<laughs>
보이시나요? 얼굴이 조금 작으신 걸? 저 친구들은 볼이 되게 이렇게 볼살이 없습니다.
여기 뭐 주나 하고선 기다리니까 그런 거야.
또 입도 이렇게 툭 튀어나와서 이렇게 청소년기의 친구인 걸 알 수 있어요.
나와.
왼쪽에는 새돌이 친구 나타나네요. 새돌이 친구 나타났고요. 이번에는 이게 곰들의 수영장 캐리비안 베어라고 불리는 거 가보겠습니다. 캐리비안 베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곰탕이죠. 곰탕이에요. 저 왼쪽에 저기 보이시나요? 저 왼쪽 곰 보이시나요? 저 친구가 바로 포세이돈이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저 포세이돈이라는 이름답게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수영장 근처에 항상 곰탕 근처에 있죠. 저 친구들 물에 들어가면 조금 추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곰들은 저희 사람보다 체온이 1도에서 2도 정도 높기 때문에 겨울에 들어가도 춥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 시원하다 약간 이런 느낌을 갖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포세이돈 친구 만나봤습니다. 되게 귀엽죠? 이렇게 많은 동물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지금까지 대원들께서 만나보셨던 대부분의 동물들은 멸종위기 동물 친구들이에요. 그만큼 대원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죠. 근데 어떤 대원분들은 되게 불쌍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에서 안 살고 있어서. 근데 저희가 이렇게 보호하고 있지 않으면 저희가 책에서나 볼 수 있는 공룡 친구들과 같이 이제 책에서밖에 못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사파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났던 눈썹이 잘생긴 남자 임재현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게이트가 열리면 하차장에 제가 하차해드릴 건데요. 내리실 때 잊어버리신 소지품 없으신지 다시 한번 꼭꼭 확인해 주시고, 계단이 조금 높기 때문에 어린이 대원들 조금 힘들어하실 수 있어요. 부모님들과 함께 손잡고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